저는 어릴 적 도시에서 조금 떨어진 시골 마을에서 자랐습니다. 그곳은 아름다운 자연 경관으로 유명했지만 또 다른 이유로도 유명했습니다. 바로 달빛숲이라고 불리는 주민들 사이에서 오싹한 소문이 떠도는 숲 때문입니다. 이 숲은 낮에는 평범한 숲처럼 보이지만 밤이 되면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특히 보름달이 뜨는 밤에는 숲 전체가 은은한 빛으로 물들어 달빛 숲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우리 마을 사람들은 이 숲을 기피했는데 이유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 안에는 알 수 없는 기운이 감돌고 있다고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제가 중학교 일 학년이었을 때 호기심 많은 친구 서진이와 함께 그 숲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둘 다 그런 소문을 반신반의하며 어쩌면 숲이 더욱 근사하게 보일 거라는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보름달이 뜨는 날 밤, 우리는 몰래 집을 빠져나와 숲으로 향했습니다. 달빛이 길을 환하게 비추고 있어서 손전등은 필요 없었습니다. 숲에 들어서자 확실히 낮과 다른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숲의 나무들은 은빛으로 빛나며 신비롭게 서 있었고 주변은 고요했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조금 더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숲속 깊은 곳으로 갈수록 달빛의 환상이 커져갔고 우리는 그 아름다움에 매료되어 점점 깊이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바람 한 점 없는 숲은 묘하게 더웠고 달빛은 점점 푸른 빛으로 변하면서 불길한 기운을 풍겼습니다. 서진과 저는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되돌아가려고 했을 때 숲은 우리가 왔던 방향을 잃게끔 혼란스러운 길로 변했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가까이서 명확해졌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사람의 흐느낌이었습니다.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주변을 두리번거렸지만 아무것도 볼 수 없었습니다. 공포에 찔린 우리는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중간에 서진이 발에 걸려 넘어졌고 저는 멈춰서 그를 일으키려 했지만 그때 또 한 번의 흐느낌이 바로 우리 근처에서 들렸습니다. 서진의 얼굴은 공포로 일그러졌고 그는 빨리 가자 라고 외쳤습니다. 우리는 정신없이 달렸고 마침내 숲의 끝자락에 도달했습니다. 거기에는 길을 잃은 우리를 기다리던 우리 마을 어른들이 있었습니다. 어른들은 우리를 찾으러 왔다고 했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우리가 사라진 것을 알아채고 마을 사람들과 함께 숲으로 왔다고 했습니다. 다행히도 우리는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의 사건 이후로 저는 절대 그 숲에 다시 들어가지 않았고 서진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후로 몇 년이 지나 성인이 된 후 저는 다시 그 마을을 방문했을 때 어릴 적 그 사건이 무슨 일이었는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마을의 노인들은 제가 무서워했던 그 흐느끼는 소리가 실은 숲에 오랫동안 홀로 살았다는 한 남자의 영혼 때문이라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는 가족을 잃고 슬픔에 잠겨 숲에서 홀로 지내다가 끝내 돌아오지 못했고 그 슬픈 영혼이 지금도 달빛의 숲을 떠돈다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야 그날 밤의 공포가 무엇이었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도 저는 달빛 숲을 방문하지 않았고 그저 어릴 적 겪었던 무서운 이야기로 남겨두기로 했습니다. 그 숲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여전히 풀리지 않았고 아마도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각각의 밤에 푸른 달빛이 흐르던 그 숲은 아직도 우리 기억 속에 차갑게 남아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썰이 돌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이 되면 사람들은 더위를 식히기 위해 인터넷 커뮤니티나 블로그에서 오싹한 공포 이야기를 즐겨 찾습니다. 여기에서는 그런 공포썰 중 하나를 길게 작성해 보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천구백구십 년대 말 서울의 한 오래된 아파트 단지에서 시작된다. 그 아파트는 지어진 지 삼십 년이 넘은 낡은 건물로 곳곳에서 세월의 흔적을 느낄 수 있었다. 특히 삼 동 칠백사 호는 사람들 사이에서 미스터리한 일들이 자주 일어난다는 소문으로 유명했다. 어느 날 한 젊은 부부가 이사를 오게 되었다. 남편의 이름은 민재였고 아내의 이름은 소연이었다. 두 사람은 새 출발을 기대하며 이 오래된 아파트로 이사를 왔다. 처음 며칠은 별다른 문제 없이 지나갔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소연은 이상한 낌새를 느끼기 시작했다. 매일 새벽 세 시면 어김없이 주방에서 무언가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고 종종 바닥에서 찬 기운이 올라오는 것을 느꼈다. 어느 날 밤 민재는 회사 회식으로 늦게까지 집에 돌아오지 않았다. 소연은 혼자 집에 있었고 역시나 새벽 세 시가 되자 주방에서 쿵쿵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무서운 마음에 소연은 이불을 뒤집어 쓰고 떨고 있었다. 그러다 문득 주방 쪽에서 뭔가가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다. 분명히 아무도 없는데 사람이 속삭이는 듯한 소리에 소연은 그만 그 자리에서 기절하고 말았다. 그 다음날 민재가 집에 돌아왔을 때 소연은 전날의 일을 털어놓았지만 민재는 그저 피곤해서 헛것을 본 것이 아니냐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하지만 며칠 후 민재 또한 이상한 경험을 하게 된다. 그는 늦은 밤 회사에서 돌아오던 중 엘리베이터에서 묘한 느낌을 받았다. 칠 층에 도착한 순간 문이 열리자 짙은 안개 같은 것이 엘리베이터를 감싸는 것을 보았다. 순간 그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공포에 휩싸여 문이 닫히기도 전에 황급히 뛰쳐나왔다. 그날 밤 민재는 이상한 꿈을 꾸게 된다. 자신이 아파트 복도를 걷고 있는 꿈이었다. 복도 끝에는 누군가 서 있었고 가까이 다가가 보니 얼굴이 보이지 않는 커다란 그림자였다. 그는 온몸이 얼어붙은 듯 움직일 수 없었고 그 그림자는 마치 민재를 향해 손을 뻗는 것처럼 보였다.
깨어난 민재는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다. 이후로 두 사람은 점점 더 빈번한 이상 현상에 시달리게 된다. 텔레비전과 전등이 혼자서 켜졌다 꺼지기를 반복했고 바닥에서는 알 수 없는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두 사람은 인터넷 커뮤니티에 글을 올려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 있는지 물었다. 그때 한 사람에게서 충격적인 답변이 달렸다. 그는 이전에 그 아파트 칠백사 호에 살았던 주민이라고 소개하며 그곳은 누군가의 사연이 담긴 유령이 존재한다고 이야기했다. 과거 그곳에서 불행히도 여고생이 사고로 목숨을 잃었고 그 이후로 그 공간에는 그녀의 혼이 떠돌고 있다는 것이었다. 사람들은 그녀가 여전히 집을 떠나지 못하고 있다고 수군거렸다. 이에 충격을 받은 민재와 소연은 더 이상 그곳에서 지낼 수 없음을 깨닫고 아파트를 떠나기로 결심한다. 이삿짐을 싸고 마지막으로 집을 나서던 날, 두 사람은 현관에서 문득 누군가가 자신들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고개를 돌려보니 그 짙은 그림자가 복도 끝에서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순간 두 사람은 급히 고개를 돌려 아파트를 빠져나갔다. 시간이 지난 후 두 사람은 그 일을 잊기 위해 새로운 집으로 이사하고 일상으로 돌아갔지만 그 사건은 여전히 가슴 한켠에 남아 두고두고 그 기억을 떠올리면 등골이 서늘해졌다. 이처럼 아파트 칠백사 호의 이야기는 그곳에 살았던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잊히지 않을 공포의 기억이 되었고 그 아파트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미스터리한 장소로 남아있다. 세 번째 이야기, 이야기는 몇 년 전 내가 대학교 이 학년 때 겪었던 일이다. 나는 그 당시 기숙사에서 생활하고 있었고 기숙사 생활이 처음이라 설레는 마음과 함께 약간의 두려움도 있었다. 기숙사는 네 명이 함께 방을 쓰는 형태였는데 방 배정이 어떤 기준으로 이루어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는 운 좋게도 조용하고 착한 룸메이트들과 함께 방을 쓰게 되었다. 이 학기가 시작될 무렵 기숙사 생활에 익숙해지면서 나는 룸메이트들이랑 더 가까워졌다. 우리는 종종 밤늦게까지 이야기하거나 밖에 나가 야식을 사 먹기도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룸메이트 중 한 명인 지수가 이상한 이야기를 꺼냈다. 여러분, 혹시 기숙사 옛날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어? 우리 모두는 고개를 저었다. 지수는 마치 무서운 장난감을 보여주려는 아이처럼 신난 표정으로 이야기를 시작했다. 이 기숙사에 귀신이 있다는 소문 들어본 적 없지? 예전에 여기서 어떤 여학생이 자살했대. 그 여학생이 하도 조용해서 방 친구들도 몰랐다고 하더라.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그녀를 발견한 친구가 비명을 질렀대.
그때부터 기숙사의 방을 기피해서 이제는 사람이 안 살고 있다고 해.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는 살짝 무서워졌다. 특히나 나는 꽤나 겁이 많은 편이라 밤에 혼자서 화장실 가는 것도 꺼려졌다. 하지만 우리는 금세 그 이야기를 잊고 평상시처럼 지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기숙사 전등이 깜빡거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단순한 전기 문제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빈도가 점점 늘어났다. 특히 새벽 시간이 되면 꼭 전등이 깜빡거리며 불안한 느낌을 주었다. 어느 날 밤 나는 유독 잠이 오지 않아 침대에 누워 뒤척이고 있었다. 시계를 보니 새벽 세 시. 그 시간에 척척하고 기숙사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렸다. 발소리는 점점 가까워지더니 우리 방 앞에서 멈췄다. 나는 숨을 죽였고 배, 문틈 아래로 희미한 그림자가 비치는 것을 보았다. 순간 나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그것은 움직이지 않은 채 한참을 서 있었다. 너무 두려워서 움직일 수가 없었다. 심장이 쿵쿵거려서 다른 룸메이트들을 깨울 수도 없었다. 그렇게 몇 분이나 지났을까 그림자는 서서히 움직이며 사라졌다. 이후에도 발소리가 복도를 천천히 지나가는 소리가 들렸다. 다음 날 아침 룸메이트들에게 그 이야기를 전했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다. 다들 그저 피곤해서 헛것을 본 것일 거라는 반응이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도 몇 번 더 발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그때마다 나는 공포에 질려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결국 어느 날 밤 나는 룸메이트들 중 한 명과 함께 용기를 내 복도로 나왔지만 이상하게도 발소리를 들렸던 방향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 이후로 우리는 방을 바꾸게 되었고 그 기묘한 일은 더 이상 우리의 생활을 방해하지 않았다. 졸업 후 나는 그 일이 그냥 꿈 같은 일이라고 생각하려 했지만 아직도 때때로 그 밤의 일이 선명하게 떠오르곤 한다. 그 발소리는 정말 무엇이었을까? 지금도 그 기숙사에는 무언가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른다.